소비 절제. 가끔 오늘의 소비 패턴을 점검해 본다. 잘했다 혹은 만족스러웠다고 스스로를 다독거리고 싶은 날이 있다. 바로 그날이다. 현금 16,000원과 5만원으로 조금 부족할까 어떨까 고민해보았다. 오랜만에 분식점에서 숯불김밥과 우동 떡볶이를 19,500원, 다이소에서 마우스패드 2,000원, 동네 마트에서 9,200원, 풀무원 계란 15구를 할인해서 5,900원으로 모두 현금 소비로 해결했다. 쇼핑 목록에는 장보기를 위한 더 많은 것들이 적혀 있었다. 바나나를 구입하기로 되어 있었지만 냉동고에 얼려진 두 개의 바나나가 있어 대체하기로 하고 쇠고기 구이용 감자칩, 고기 곰탕, 햄, 참치 등을 다음 기회로 미루었다. 왜냐하면 냉장고 속 물만두를 이용하여 계란말이를, 초코 오징어 무침도 해볼까 한다. 냉동고에 있는 오징어 두 마리로 장보기를 위한 예상 금액이 66,000원이었지만 27,400원으로 미니멀하게 마무리했다. 이렇게 조금은 아껴도 되는 하루 정도는 더 버텨보기로 소비 통제를 실천해본다. 풍족함이란 꼭 많은 돈을 들여서 누리는 기쁨은 아닌 듯하다. 적절한 선택과 적당한 규모의 소비로도 얼마든지 충족될 수 있지 않을까 싶다. 조금 덜 소비하고도 더 큰 행복감을 얻을 수 있는 방법도 있으니 끊임없이 고민하고 연구하고 하다 보면 삶의 질도 한층 더 향상되어질 거라 믿어진다. 또한 돈을 들이지 않고도 작은 실천으로 우리는 전보다 더 만족한 일상을 즐길 수 있을 것이다. 간식에 들어있는 방습제를 모아 습한 기운이 많은 싱크대 아래 넣어 개수대 아래 넣어두기, 시장 바구니 챙겨 다니기, 커피 용기 리폼해서 활용하기, 초콜릿통, 연필꽂이, 화장품 샘플 이용하기 등 곳곳에 숨어있는 반짝 아이디어들이 무궁무진하다. 주위를 둘러보며 생활의 지혜를 발휘하는 하루하루를 창조해보자.